동안이냐 노안이냐를 결정짓는 건?
머리숱?
대한민국 대표 탈모 전문 기업은?
회원수 십삼만의 탈모닷컴?
탈모닷컴에서 직접 개발한 프로페셔널 탈모 방지 샴푸는?
아, 티에스 샴푸.
늘어진 두피 모공을 꽉! 단 한 올의 모발까지 꽉! 사용할수록 풍성해지는 나의 모발. 이제 탈모 고민 끝! 티에스 샴푸.
안녕하세요. 커피브레이크 최문기 목사입니다. 날씨가 많이 덥죠? 여기 프라하도 날씨가 정말 덥네요. 그래서 어제는 방송을 못했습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뭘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찍 여기 프라하에서 녹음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저희 집, 제가 녹음하고 있는 방의 기온은 삼십 도가 넘었습니다. 왜 이렇게 더운지 모르겠네요. 음. 여러분의 인생의 온도는 얼마나 됩니까? 여러분 삶의 온도는 또 얼마나 됩니까? 여름이 되면 뜨거워지고 겨울이 되면 차가워지는 게 세상이라면 우리의 삶의, 우리의 신앙의 온도는 계속 따끈따끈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랬다 저랬다, 오늘은 뜨거웠다, 내일은 식었다, 이러는 신앙생활이 아니고 늘 하나님 앞에 따뜻한 그런 삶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제 방송 시작합니다. 팔월 칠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프라하고요. 저는 최문기 목사입니다. 최 목사의 커피 브레이크. 네, 요즘에는 방송을 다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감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제가 제대로 된 감이 돌아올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고, 네, 하트와 <laughs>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카페에도 글들을 좀 남겨주시고 우리 만든 밴드에도 찾아오시고 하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 이야기는 돈 얘기입니다. 돈 얘기라고 하니까 음, 귀가 솔깃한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아, 먼저 이 얘기하기 전에요. 지금 날이 더워가지고요. 선풍기를 좀 틀었는데 음, 선풍기 바람 소리가 이 마이크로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있습니다. 뭐 더워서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어쩔 수 없습니다. 너무 더워요. 네. 하여튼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돈 얘기입니다.
그것도 교회 돈 얘기죠. 완전히 관심이 쏠리지 않으십니까? 음, 교회 돈, 내 돈. 예. 하나님 돈인데 내 돈처럼 여겨지는 게 바로 교회 돈이죠. 하나님의 것인데 그거 하나님의 건지 모르는 것도 아닌데 괜히 내 거인 것 같은 그것이 바로 어, 교회 돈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교회 돈이라는 게 음, 내 거 같습니까? 하나님 거 같습니까? 하나님 거죠. 예, 그거 모르는 사람은 없는데 그 하나님 건데 그걸 내 돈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교회라는 곳에 돈이 조금씩 조금씩 쌓이게 되면요. 음, 특별히 이제 대형 교회들은 더 많겠죠? 물론 조그만 교회는요, 쌓인다고 말할 수 있을 만큼의 돈이 없어요. 어차피 미자립 교회고, 음, 교회 목회자 사례비 또 제대로 주지 못하는 그런 교회들이기 때문에 돈이 쌓인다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얘기겠죠. 네, 그 선풍기 <laughs> 소리가 너무 커서 선풍기를 잠깐 껐습니다. 어, 그랬더니 뒤에 있는 노이즈가 많이 사라졌네요. 음, 어쨌든 돈 얘기합니다. 어, 교회라는 곳에 있는, 우리가 다니는 교회에 있는 그 돈은 도대체 뭔가, 우리는 그걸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 뭐 이런 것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전체를 다 얘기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몇몇 부분에 대해서만 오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교회에 있는 돈은요, 음, 교회 공동체가 사용해야 될 돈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사용해야 될 돈이냐면, 첫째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둘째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해야 되는 돈이죠. 여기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는 것은요, 하나님 자체가, 하나님의 본질이 영광 가운데 계시고 영광스러운 것이기 때문에 어, 그 영광 자체를 찬양하고 그 영광을 높이고 하는 것, 네, 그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건데, 교회에 있는 돈, 즉 헌금, 모여진 헌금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을 찾아서 사용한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사람들의 수를 늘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복음 전도를 위해서 사용해야 되겠죠. 자, 복음 전도를 위해서 사용한다는 것은 그럼 무슨 뜻이냐?
가장 기본적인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데 이 헌금이 사용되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그 방법은요, 각 교회마다 그 교회가 있는 지역마다, 예를 들면 한국이라면 한국, 서울이면 서울, 부산이면 부산, 광주면 광주, 미국이라면 엘에이면 엘에이, 보스턴이면 보스턴, 뭐 뉴욕이면 뉴욕. 이게 방식이 다르다는 거죠. 그리고 인종마다, 문화마다, 어, 언어마다 그 방식이 다르겠죠. 음. 어쨌든 간에 복음 전도를 위해서 이 교회에 있는 돈들은 사용되어야 합니다. 복음 전도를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위해서도 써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복음 전도를 위해서 뭐 어떤 물건이 하나 필요하다면 그 물건을 사야 합니다. 또 복음 전도를 위해서 교회에 자동차가 필요하다면 당연히 교회에 자동차를 사야 되겠죠. 그 차를 교회 집사님이 운전하든 목사님이 운전하든 그것과 상관없이 복음을 위하는 거라면 자동차를 사야 되는 거죠. 자, 무슨 뜻인지 여기까지는 이해가, 이해가 아니라 뭐 모르는 분이 없으셨겠죠. 자, 그러면 교회에서 지출되어야 되는 돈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한국에 상가를 임대해서 사용하는 교회들 같으면 상가 임대료 당연히 지출돼야 되겠죠. 무엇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즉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어야 되겠죠. 그런데 상가를 임대하는 데 있어서 또는 교회를 짓는 데 있어서 그 안에 인간의 욕심이 들어가면 어떡할까요? 아, 이 정도를 지어놓으면은 어, 사람들이 좋아할 거야. 이거를 얻으면 사람들이 좋아할 거야. 그렇게 하고 나면 사람들이 오, 이 교회 대단한 교회인걸? 하면서 찾아올 거야. 라는 생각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결과적으로 사람들이 교회를 많이 찾아왔다 하더라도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그 교회와 그 사람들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까라는 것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어떤 교회가 수천억짜리 교회를 지었다고 해요. 그리고 그 교회 말고도 많은 교회들이 교회를 짓습니다. 근데 그 교회 목사님과 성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복음 전도를 위해서 교회를 지었는데, 자, 그런데 말은 그렇게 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내 영광과 내 기쁨과 우리 교회 사람들만의 기쁨을 위해서 그걸 했다면 과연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그걸 하나님이 받으실까?
라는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자, 교회에 국한되는 얘기가 아니에요. 아니, 교회 건물에만 국한되는 얘기가 아닙니다. 모든 교회에 있는 헌금은 성도들이 교회를 위해, 그리고 하나님의 일에 사용되기 위해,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교회에 드린, 하나님께 드린 헌금입니다. 그 헌금이, 어, 헌금에 대한 개념이 뭐 이 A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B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뭐 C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 개념을 차치하고 교회 안에 있는 돈은 어쨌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긴 돈을 교회에 낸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긴 돈이라는 건 청지기라는 뜻이니까 어쨌든요. 우리가 청지기란 뜻이고 그 청지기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 교회에 맡겼다는 말이에요. 그럼 교회는 그 돈을 어떻게 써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써야죠, 당연히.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는다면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죠. 자, 어떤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 사례비가 뭐 얼마여야 하고, 뭐 목사 사례비가 어떠해야 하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데요. 자, 그 얘기 다 그만두고 목사 사례비가 천만 원이든 일억이든 관계없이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복음 전도를 위해서 결정한 것이고, 그리고 그 결정에 인간의 욕심이 추워도 들어가지 않았고, 그 모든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면, 돈뿐 아니라 그 행위를 통해서, 그 사실을 통해서도 영광을 돌릴 수 있다면, 다시 말해서 그것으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면 오케이입니다. 그러나 그게 아니면, 만약에 인간의 욕심이 들어갔거나 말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면서 인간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그만큼의 돈을 책정했다면 범죄예요, 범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여져야 할 돈이 인간의 영광을 위해서 쓰여졌기 때문에 그건 범죄라는 거예요. 한국의 목사직 평균 사례비가 이백삼만 원이랍니다. 근데 여러분 아세요? 제가 <laughs> 한국에서부터 지금까지 만나본 일부 몇 명의 목사님들을 제외하고는 이백삼만 원 받는 목사를 전 본 적이 없습니다. 제 주변에 있는 목사님들이 다 가난하고 교회가 작아서 그런지 몰라도 아니죠. 꽤 큰 교회에 있던 목사님도 이백만 원 받았었으니까. 침례교가 돈이 없어서 그런가. 네, 뭐 어쨌든 이백삼만 원이 평균이라는데 오, 도대체 어떻게 그런 일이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어, 어느 통계를 가져온 건지도 모르겠고 하여튼 그렇대요. 어, 그런데 말이죠. 이백삼만 원이 됐든 얼마가 됐든 뭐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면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만 원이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한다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그게 가치 있게 사용되지 않는다면 그건 범죄가 되는 거예요.
음, 자, 여러분, 저는 사실 그 오늘 목사 사례비, 목회자들 사례비 뭐 이런 얘기를 좀 자세히 하고 싶었는데 어, 앞에서 얘기가 좀 길어지다 보니까 뒷부분을 좀 잘라내고 다음에 하도록 할게요. 어, 교회에서 목사 사례비를 책정을 하는 것이든 교회의 헌금을 어느 곳에 사용하려고 하는 것이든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요, 그것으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것인지, 그것으로 복음이 전해질 것인지, 그것으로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이 사랑하고 공동체 의식을 가질 수 있을 것인지, 이거 먼저 고민해야 됩니다. 그걸 고민했을 때 사용되는 돈이 엄청나게 많다 하더라도 그건 써야 되는 돈이에요. 그런데 잔돈이라도 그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다면 그거는 쓰면 안 되는 돈입니다. 뭐 밥값 오천 원을 쓰면 되냐 안 되냐 이런 얘기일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 여러분의 교회에서 돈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잘 보십시오. 그런데 그 항목만 들여다보지 마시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지 그걸 들여다보십시오. 그걸 통해서 나 개인의 기쁨이나 뭐 슬픔이나 이런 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있는지, 그걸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고 있는지 그걸 꼭 보셔야 합니다. 그러나 이 근시안적인 눈으로 그걸 바라보면 안 돼요. 지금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지는 구분할 수 없어도, 이 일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고 있는지 구분할 수 없어도, 그 열매가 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온 교회가 하고 있는 이 일이, 아니면 교회의 한 부서가 하고 있는 이 일이 정말 복음에 가치 있는 일이라면 거기엔 계속해서 교회 차원의 지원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이걸 극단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어느 교회가 교회 건물을 가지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일이지만, 어느 교회가 교회를 가지는 것은, 교회 건물을 가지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복음 전도에 사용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걸 여러분께서 명확하게 구분해 주셨으면 좋겠고, 교회 안에서도 어, 뜻을 통일하고 하나로 만들어가는 일이 일어나야 합니다. 누구는 묻어가고 누구는 그거에 관심도 없고, 그러나 몇 명만 그 일을 위해서 헌신하고 목숨을 걸고 있는 거, 이거 좋은 거 아닙니다.
그거는 실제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교회의 모습은 아닙니다. 자, 오늘은 역시 횡설 수설을 했습니다. 어, 언제 정상으로 돌아올지 모르겠습니다. 좀 더 여유를 가지고 하면 좋겠다는 마음도 들기도 하네요. 음, 오늘은 돈 얘기를 했습니다. 교회 돈 거창하게 이야기하면서 시작했지만 별 정리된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애써 정리하자면 교회에 있는 돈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쓰여져야 합니다. 그 일을 위해 가장 먼저 해야 되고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될 일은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자, 그 일을 위해서 교회의 헌금은 사용되어야 합니다. 자, 이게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가장 중요한 이야기였습니다. 날씨 더운데요. 건강 조심하시고요. 저도 지금 너무너무 더워서 에어컨 있는 시원한 도서관이나 맥도날드 가려고 합니다. 네, 오늘도 평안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라하에서 최문기 목사였습니다.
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크리스챤TV.